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시절 영어 참고에서, 참고서에서 본 내용입니다. 한 어린 꼬마가 자기가 얼, 자기 집이 얼마나 가난한가 슬픈 기색으로 말을 했습니다. 너무나 가난해서 자기 집에 있는 청소부도 가난하고 정원사도 가난하고 이발사도 가난하고 주방장도 가난하고 뿐만 아니라 비행기 조종사까지도 가난하고 그것이 그가 본 자기 집에 자기가 전체를 바라보지 못하고 한 면만 바라볼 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가 조종사가 그 집에 자기 집에 조종사가 있고 주방장이 있고 정원사가 있고 예, 얼마나 자기 예, 집이 예, 부유한 집인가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볼 때 이처럼 부자인데 이를 보지 못할 때 자신이 가난하고 초라한 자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복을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부유한 자가 됩니다. 본문의 사도 바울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경에 처했을지라도 자신이 받은 그 복을 생각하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는 현재 육십오 세 노정이었고, 그렇지만 그의 현재의 삶은 어두컴컴하고 습기가 차고 아주 칙칙한 냄새가 나는 지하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는 찬양이 충만했습니다. 너무 그 찬양이 넘쳐서 그냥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한 문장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중단할 수 없는 그 마음의 벅찬 감격을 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찬송할 수 있었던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이는 그가 받은 신령한 복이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느니라.
그는 감옥이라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감사와 찬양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깨닫고 예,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그 복을 깨닫는 자 되기 원합니다.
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첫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그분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사 절 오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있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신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본문에 보면 사랑 안에서 좀 줄여주시죠. 사랑 안에서 우리를 택하기로 작정하셨다고 말하십니다. 사랑으로 자기의 자녀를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창세전, 영원 전부터 함께한 사랑입니다. 사람들은 천년의 사랑이라는 말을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천년이 아니라 만년이 아니라 영원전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을 정도로 일찍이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 예를 들어봅니다. 박다희 목자님과 또 josephlee 목자님은 아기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미리 이제 이름을 지어놨습니다. 또 이제 낳으면은 필요한 기저귀도 준비하고, 네, 준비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게, 그렇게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또 옷을 또 준비했습니다. 또 이제 방이 좁아서 하나를 더 터가지고 또 아기가 거할 공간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아기를 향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아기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서 미리 예상하고 준비한 것입니다. 태어날 아기는 자기 이름을 자기가 짓지 못합니다. 자기 입을 옷을 자기가 사지 못합니다. 자기가 거할 방을 만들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아기를 사랑해서 이제 미리 계획하고 예비한 것입니다. 이것이 아기의 사랑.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이 귀한 일들을 창세전부터 미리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고 또 스스로 거룩하게 하지도 못했고 또 흠이 없게 된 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본질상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죄를 짓다가 죽어야 할 자들이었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스스로 힘으로 거룩해질 수가 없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거룩한 공간에서 거룩한 음악을 듣고 거룩한 말을 하고 거룩한 예복을 입고 거룩한 수행을 해도 우리는 진정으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한 예로 사도 바울은 죄로부터 거룩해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절규하면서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라. 그는 스스로 거룩하지 못한 자신을 바라보고 절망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도 자기가 스스로의 힘으로 수행하여 거룩해보고자 했습니다. 거룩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이제 성당 계단을 올랐습니다. 일 층, 이 층 올라니까 꼭대기층까지 막 수십 개 되는 계단을 올라갔을 때 무릎에서 피가 나왔습니다. 근데 피가 나도 마음은 거룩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요, 또한 인간의 불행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 거룩해질 수 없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우리를 미리 창세전에 예비하셔서 자녀가 되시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흠이 없게 하셨다는 그 계획을 잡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전에 죄와 사망에서부터 구원하기로 계획하셨습니다. 죄, 죄에서의 구원으로부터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마치 죄옥에 있던 죄수가 출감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을 도와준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고 계속해서 더 거룩한 삶을 살게 해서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계획하셨습니다. 죄에서 구원받은 후에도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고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그런 자들로 계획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창세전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 가운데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이 얼마나 놀랍고 큽니까?